아버지의 유산 금목걸이의 진실. 안녕하세요. 아카시아 책방입니다. 오늘은 어렵게 살고 있는 모녀가 아버지에게 받았던 유산 금목걸이에 대한 진실과 누군가의 선한 영향력으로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사연 이야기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한 여성이 남편을 잃고 딸과 함께 살았다. 남편이 병원 입원 생활을 하면서 가진 재산들을 다 소비했고 집도 지하 단칸방으로 이사한 지 오래였다. 딸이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었고 그녀가 일을 하지 않으면 먹고 살아갈 일이 막막했다. 양말 공장을 다니면서 야근 작업까지 하며 지내던 그녀는 항상 피곤해 쩔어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 자신도 공장에서 일을 하다가 부상을 입어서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다. 오른손을 전혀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어서 재활치료가 필요했는데 직장에서는 산재 처리를 해주지 않았다. 살아가기가 막막했던 두 사람은 소유한 물건들을 하나씩 팔아서 생계를 이어나갔다. 마침내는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을 내어놓고 한숨을 쉬었다. 그것은 남편이 어머니를 생각하며 간직했던 보석이 박힌 금목걸이였다. 그녀는 나중에 딸이 시집을 가게 되면 주려고 어떤 상황에서도 그것은 지키려고 했었다. 하지만 몸이 아파서 일을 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돈을 구해야 하니 목걸이를 팔지 않으면 안 되었다. 그녀는 딸에게 목걸이를 주며 보석상에게 가서 팔아오라고 했다. 딸이 아버지의 유산인데 이것을 팔아야 되느냐고 되물었다. 딸이 고등학교를 휴학하고 자신이 공장에 취직을 하겠다고 하면서 유산은 지키자고 했다. 하지만 그녀는 딸에게 고등학교를 나와서 공장이 아닌 회사에 취직해야 한다고 말했다. 돈을 많이 벌면 나중에 다시 찾아오자고 하면서 말이다. 딸도 지금 형편이 어떤지를 알고 엄마가 자신에게 거는 기대감을 알기에 더 이상 묻지 않았다. 딸이 목걸이를 가져가 보석상에게 보여주면서 돈이 필요하다고 했다. 보석상은 세밀하게 감정한 후 그것을 왜 팔려고 하느냐고 물었다. 딸은 목걸이가 아버지의 유일한 유산이고 자신들의 사정이 너무 어려워서 팔려고 한다고 말했다. 그러자 보석상이 딸에게 말했다.
지금은 금값이 많이 내려갔으니 팔지 말고 나중에 팔아라.
그러면서 딸에게 얼마간의 돈을 빌려주며 당분간 그 돈으로 생활하라고 했다. 그리고 엄마 말대로 학교는 다니면서 주말에만 보석가게에 나와서 자신의 일을 좀 도와달라고 했다. 딸은 의아했지만 보석상의 선처가 고마워서 그렇게 하겠다고 했다. 그래서 딸은 주말마다 보석가게에 나가서 일을 하게 되었다. 보석상은 시급보다 조금씩 더 돈을 주면서 가끔씩 먹거리를 사놓고 주기도 했다. 처음에는 그녀에게 청소나 허드렛일을 시켰다. 딸은 열심히 청소를 하고 심부름을 했다. 얼마 후에 보석상은 그녀에게 보석을 감정하는 일을 배워보고 싶지 않냐고 물었다. 딸이 배워보고 싶다고 하자 보조일을 시키면서 감정하는 방법에 대해 하나씩 가르쳐 주었다.
딸은 뜻밖에도 그 일이 자신의 적성에 맞다는 것을 알고 재미있게 그 일을 배워나갔다. 그 모습을 본 보석상 주인도 흐뭇해하였다. 시간이 흐른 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더 많은 보석감정사 교육을 받았다. 보석상에서 계속 일하는 조건으로 교육비까지 보석상이 다 내주었다. 그녀는 훌륭한 보석감정사가 되었다. 그녀의 실력과 정직성이 소문이 나자 사람들은 그녀에게 금이나 보석의 감정을 맡겼다. 어느 날 보석상이 처녀에게 말했다. 지금 금값이 많이 오른 건 너도 알 거야. 이전에 나에게 가져왔던 아버지 유산이라는 금목걸이를 가져와서 한번 감정해보겠니? 그녀는 다음 날 어머니에게 목걸이를 받아서 출근을 했다. 그리고 보석상에 가져가 자신의 실력으로 금목걸이를 감정해봤다. 그런데 그 금목걸이는 금이 아니었다. 도금을 한 가짜였고 가운데에 박힌 보석도 다이아가 아니라 미세하게 균열이 간 큐빅 조각이었던 것이다. 그녀는 어이가 없어서 한숨을 내쉬었다. 그런 가짜를 유산이라고 소중히 간직하고 또 그것을 팔려고까지 했다니 말이다. 보석상이 감정을 해보았냐고 물었다. 그녀는 보석상에게 감정을 해봤는데 전혀 값어치 없는 가짜라고 말했다. 사장님은 그 목걸이가 가짜라는 걸 처음부터 아셨을 텐데 왜 진작 말해주지 않으셨어요? 라고 물었다. 보석상 주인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만일 그때 내가 가짜라고 말해줬다면 내 말을 믿었겠니? 아마 너와 내 어머니는 내가 어려운 상황을 이용해서 값을 덜 쳐주려 한다고 나를 의심했을 거야. 아니면 너희 모녀는 절망해서 살아갈 의지를 잃었을 수도 있고, 내가 그때 진실을 말해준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했던 거야. 그리고 사실 너에게 고백할 것이 있다. 나도 어린 시절 정말 힘들게 살았었다. 그때 목걸이를 만들어서 팔던 어떤 장사꾼 밑에서 일을 했는데 목걸이를 만들어 여기저기 다니면서 파는 일을 했었다. 다들 살기가 힘들고 목걸이에는 관심도 없었지. 장사꾼은 하나도 팔지 못했다고 하면 밥도 주지 않았지. 아무도 목걸이를 사주지 않았는데 어느 부인이 어린 내가 밥도 제대로 못 먹고 행상을 다니는 모습이 딱했는지 집으로 불러서 밥을 주었지. 그 집에는 내 또래의 남자아이가 있었는데 나더러 친구를 하자고 하더구나. 몇 시간을 함께 재미나게 놀았었지. 하지만 기다리던 장소로 늦게 가면 장사꾼에게 혼나니까 서둘러서 그 집을 나왔다. 그런데 부인이 따라 나오면서 목걸이 가격이 얼마냐고 묻더구나. 그래서 내가 밥값이라고 하며 그냥 드리고 그 집을 나왔었다. 장사꾼에게는 목걸이를 잃어버렸다고 거짓말을 했지. 덕분에 죽을 만큼 두드려 맞고 쫓겨났단다. 그리고 나서 나는 정상적인 보석 가게를 가서 너처럼 청소와 심부름하는 일을 시작했지. 그러다 보니 이렇게 보석 가게까지 차릴 수 있게 되었단다. 그런데 참 세상은 신기한 것 같아. 넓기도 하고 좁기도 하니 말이다. 너가 내게 가져왔던 그 목걸이가 바로 내가 부인께 드린 목걸이란다. 나만 아는 표시를 해두었었지. 제대로 된 목걸이에는 보통 케이 이십사나 케이 십팔을 새기지 않니? 어차피 그건 가짜여서 내가 뒤에 내 이름 첫자의 이니셜인 B를 새겨놨었단다. 그런데 바로 그 목걸이를 내가 다시 만나게 되었지 뭐냐. 이건 필시 그 은혜를 갚으라고 하는 신의 계시인가 싶었다. 누군가의 착한 마음으로 내가 올바르게 자라고 이렇게 가게를 하고 있으니 그 은혜를 갚는 마음으로 너에게 보석 감정을 배우게 했던 거야. 너는 지금 훌륭한 보석 감정사가 되어 있지 않니?
그녀는 사장님의 사연과 마음에 감동을 해서 눈물을 흘렸다. 사장님은 그녀를 다독거리며 말했다.
지금 너는 보석에 대한 지식도 많고 훌륭한 보석 감정사가 되어 있고 나는 너의 할머니와 몇 시간 동안 친구를 해준 아버지에게 은혜를 갚은 거야.
어떻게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는지 그녀는 놀라웠다. 얼굴도 모르는 할머니가 베푼 선행이 자신에게 돌아왔다는 사실이 신기했다. 할머니는 아버지가 결혼하는 것도 못 보고 병으로 일찍 돌아가셨었다. 그래서 엄마도 시어머니의 얼굴을 본 적이 없었다. 영정사진 속의 얼굴만 보고 제사를 지냈을 뿐이었다. 퇴근을 하고 집으로 돌아가서 엄마에게 금목걸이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냐면서 엄마도 깜짝 놀라셨다. 둘은 아버지와 할머니에 대한 그리움과 고마움에 눈물을 흘렸다. 이 이야기는 결국 돌고 돈다는 인생의 진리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것이다. 누군가에게 받은 고마움은 선한 영향력이 되어 반드시 돌아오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경험을 통해 스스로 진짜와 가짜를 알아보는 눈을 갖게 해준 일은 어떤 조언이나 도움보다 값지다는 것을 그녀에게 알게 해주었던 것이다. 경험해보지 않으면 아무것도 배울 수가 없다. 인생의 정답은 없지만 해답은 분명 있다. 그리고 선한 영향력은 반드시 어디에선가 열매를 맺게 한다. 오늘도 선한 영향력을 행동으로 옮기면서 좋은 씨앗을 뿌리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